<laughs> 설명서 안 보지?
이거 두 개 다 내가 만드는 거 아니야? 너 되게 덕후 같다. What's this?
<laughs> 본드로 붙이게?
어? Emergency. 본드 없지? 재밌다.
재밌어?
아니? 어?
어, 어.
야. 와, 너무 재밌다.
인사, 인사하시죠. <laughs> 카메라 인사하세요. 유튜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따라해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프랭입니다. <laughs> 저는 건프랭 투입니다. 뭐 영상의 최다 출연자, 유일한 출연자.
그치. 왜냐? 친구가 한 명밖에 없어서.
공짜로 부려먹을 수 있는 <laughs> 팝마트에서 돈 써서 콘텐츠 뽑아주는 출연자.
맞아, 맞아. 자, 두 개를 만들 거야. 나 하나, 너 하나.
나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똑같은 거야.
근데 왜 똑같은 걸 두 개나 샀어?
이렇게도 만들고 싶고, 이렇게도 만들고 싶어서. 예.
아, 그래. 뭐 개방도 하나 둘 셋 하면 짠 해야 되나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네?
그냥 해도 돼, 그냥 해도 돼.
하나 둘 셋 짠! 짜라란!
처음 만들어 보시는 거죠?
쉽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쉬워. 이거밖에 없잖아. 어, 얘밖에 없잖아. 그리고 크잖아. 어때? 괜찮지?
겁나 뭔가 많은데?
어? 왜? 이게 끝인데?
이런 거 소개 안 해줘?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laughs> 원초적인 의문. 나는 건담에 대해 아는 게 없는데 이걸 왜 같이 만들고 있는가?
내가 좋아하니까.
그래.
뜯으세요.
이 스티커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응.
어, 이거 눈이다.
맞아. 설명서는?
너 거 보고 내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자, 여기다 그러면 걸치고 얘부터, 머리부터.
이거 그냥 뜯으면 돼?
손으로도 뜯길걸?
응, 잘 뜯긴다.
맞아. 아니 뭐 서로 잘라도 되고. 잘라볼래?
어, 나 그 딱딱딱딱 소리 나는 거 좋던데? 이거 여기 끝자락을 이렇게 하면 돼?
아무 그 끝에 잘라도 되고, 아니면 요 진짜 끝에 잘라서 한 번 더 잘라도 돼.
어, 왜 딱 소리가 안 나지?
얘는 근데 소재가 조금 달라. 원래 요 플라스틱이랑 소재가 좀 달라.
헐, 진짜? 나 그 에이에스엠알 제일 좋은데.
그 딱딱딱딱 하는 거?
어, 그거 대리만족 쩐단 말이야. 걔 다 뜯으면 돼?
이거 보, 여기, 여기 보자.
아, 보고 뜯어야 돼?
여기 번호에 이거를 얘를 뜯어서 여,
아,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뜯으면 안 되는구나.
여기 여기 있어. 지 원.
스티커 붙여?
흰색 쪽.
와, 나 이거 눈썹 집을 때밖에 안 써봤는데, 이런 거. 오,
오!
걔 기깔나게 붙였어.
잘 붙였는데?
오!
이게 그 환경을 생각한 플라스틱이래.
아, 친환경?
어, 친환경 플라스틱 같은? 그리고 재질이 좀 뭔가 다르잖아?
음.
만지는 촉감이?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
음. 너무 그 딱 조립하는 맛이 없어서 그런가? 오! 오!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딱 소리 났어, 딱 소리 났어.
그 소리가 좋은 거지.
응. 어, 나 꽤 잘할지도? 나 꽤 재능일지도? 오! 오!
<laughs> 아, 귀엽다. 아, 귀엽네. 그지?
오!
<laughs>
원래 이렇게 아무 말 없이, 아무 말 없이 하시나요?
집중해가지고. 나 왜 안 들어가 이거? 내가 더 못 만들고 있는 것 같다? 나 왜 안 들어가?
끼끼끼. 너 나보다 못하면 안 돼. 너 지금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사람들 이상하게 보겠다. 난 반팔 입고 있고 <laughs> 긴팔에 담요까지 들고.
<laughs> 내가 추위를 많이 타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이게 끝이야?
응.
아니 이까지 눈이 안 들어가잖아. 난 왜 그래?
어?
세게 눌러줘. 엄지가 아파서 안 되나 봐.
아, 부상 이슈?
어, 부상 이슈로 안 되나 봐. 세게 눌러봐. 맞아? 아, 고마워.
이거 그냥 그러면 이거 두 개 다 내가 만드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 일단 오케이. 다음이 얘입니다.
오, 벌써 지금 몸통을 만드나요?
그죠? 나중에 파츠 하나 남아있으면 어떡함?
그럼 잘못 만든 거지. <laughs> 보고 만드는 거 맞지?
어, 뭐, 뭐, 대충 숫자는 안 보고 그냥 그림 보고 하는 중. 숫자는 못 읽겠어.
근데 얘는 지금 몇 개 없잖아. 근데 이제 엄청 많아지면은 하나하나 찾아야 돼.
그지? 이제 그런 거 내가 안 하지.
아,
그런 거 이제 네가 나중에 나한테 시켜? 그럼 난 진짜 말은 하지 않겠지만 무슨 말 할지 알지.
안 하겠다. 그런 거 싫은 사람 싫다.
그런 건 시키는 사람 싫은 게 아니라 애초에 이런 걸 시키는 사람이 너밖에 없긴 해.
그거 맞아. 그럼 좋은 의미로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조, 좋은 의미? 그래, 그래. 오잉? 그런가? 이렇게구만. 이거 니스퍼는 잠깐 반납.
정답이야?
응, 손으로도 잘 뜯기니까. 하... 점점 인내심 바닥.
뭐?
<laughs>
뭐 만들었다고 지금?
어? What's this?
그냥 뜯겨 나온 거 같은데?
그지?
응.
부러진 거 아니지? Oh my god.
귀엽다. 야, 이 몸통도 귀엽다. 쬐꼬만하네.
그런 거 하나하나 감탄하면서 만드는 거야?
응.
너 되게 덕후 같다. 맞긴 함.
덕후가 좀 순한 것 같은데?
아니, 누가 봐도 너 집에 들어오면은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
찐이다. <laughs>
어, 찐이다, 얘는. 얘는 진짜구나.
넘겨도 돼, 넘겨도 돼. 팔은?
팔도 있어?
팔도 앞에 있잖아.
얘는 다리야.
어, 팔은 어딨어?
여기 뒤에. 이게 팔이잖아, 이거.
아, 아, 미안.
헤이, 헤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쌀이.
헉, 방금 들었어? 방금 들었어?
소리? 딱, 이거.
해줘야지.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냐?
<laughs> 어, 안 돼.
힘주고 있네.
어? Emergency. 어? 어?
이거 일부러 짜서 잘라서 뜯어. 야, 불안하다, 야.
이거 어떡해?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안 건드리고 해야지. 안 부러졌지, 근데 아직. 부러질랑말랑 하는 거지, 지금.
근데 거의?
들랑달랑 하는데, 끝에? 이렇게, 이렇게 다 하는 거, 지금?
응. 이거 없는 게 더 깔끔하지 않을까? 내 생각.
그럼 뜯어.
없네. 이거 없네.
아, 이렇게 돼 있었는데 돌아갔네.
아! 그렇네.
이렇게, 이렇게 앞에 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 이렇게 돼야 되네.
어, 모르네, 모르네. 티 안 난다. 본드, 본드 없지?
본드 있긴 해.
줘봐.
본드로 붙이게?
어, 내가 또 이거 기공물 담당으로서 본드 기깔나게 붙이거든?
내가 내가 갖다 줄게.
너 하이 보여도 돼? 안 보여?
어, 보여도 돼. 왜, 이, 다, 이, 이 수면 바지.
내가 또 이거
부끄러워?
어?
I'm so sorry, but I love you. 미안합니다. 일단 당신께서 돈을 주고 돈을 주고 사신 건데 제가 부러뜨려서 대단히 죄송하지만 제가 최대한 복구를 해보겠습니다만 일단 당신 여기서 잠깐 쉬도록 해.
헐.
왜?
이거 봐.
그게 뭔데?
김샤벨.
그게 뭔데?
어... 검.
총도 있는데 검도 있어?
얘네 이렇게 잡고. 칙칙칙.
사기네.
뭐가 사기야?
근데
방패도 들고 있는데? 방패도 있으면 이제 얘도 착착착 해야지.
방패 들고 있고 검도 들고 있고 총도 들고 있고 전투에서 지는 게 이상한데? 근데 검이 어디 있어? 이건가?
응.
아,
헐, 완전 귀엽다 근데.
깔쌈하네.
다 만들었어?
이제 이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보다 빨리 만드네. 내가 감탄하면서 만들어서 그런 거야?
응, 그런 거 같아. 나는 이제 감탄할 틈이 없는 거지.
근데 닌 또 이런 하얀 걸 좋아한다며.
하얀 게 제일 기본 같아.
얘가 딱 기본 건담이잖아.
응, 주인공 거. 그럼 얘는 끝난 거야?
얘 거치대에다가 전시하는 거야. 얘 자체로도 끝난 거야.
아, 그래? 그럼 총을 지워줘야지.
아쉬워. 아쉬워?
아니, 재밌다.
재밌어?
아니. 나 방금 목숨 약간 살기 느꼈거든? 약간 살기 느꼈어.
재밌어?
재밌어?
뭐라고? 재밌다고? <laughs>
너 지금 나한테 이때까지 다 같이 만들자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진정해.
아, 귀엽다. 이 맛이. 짜란. 건프라군 완성.
네.
거치대 버전. 귀엽죠?
네.
근데 이 버전도 만들어야 돼.
아, 지금?
뭐 얘도 있고 얘를 써가지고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
응.
아, 런너.
근데 하나는 이 상태로 둘 거잖아.
그래? 그럼 하나 만들어보자. 얘를 할까? 얘를 할까?
얘가 부러졌으니까 건들지 말자.
그래? 그럼 얘를 분리하자.
응.
두 개 다 만들어도 돼.
아닌가? 얘가, 내가 그거 맨 상태니까 얘를 만들어야겠다.
이거 하고 이거 잘라줘.
안녕.
이 상태, 이 상태 그대로.
이것도 분리해야 된다고?
어, 이렇게 만들 거니까. 이해했어?
아니.
이 상태, 이 상태로 만들 거거든?
얘를?
응, 걔를 이용해서 이 상태로 만들 거야. 그래서 얘 다 떼고 얘, 얘 이렇게 뗄 거야.
잔인한데?
뜯어보세요, 일단. 나 이거 분리하고 있을게. 뜯어줄까? 반대로 할래?
뭐가 어떻게 생긴 거지? 응.
<laughs> 지금 렉 걸렸는데.
아, 이렇게다, 이렇게다. 맞나?
이게 다 통짜야. 그러니까 얘, 얘 여기 바깥 라인을 다 자르면 돼.
아, 이거 다, 아, I got it. I got it. 와, 이거 니퍼. ligature 자를 때밖에 안 써봤는데.
아, 근데 리기도 자른 자세야. 보통 이렇게 자르거든? 이렇게 자르거든, 나는?
어.
<laughs> 근데 너무 이거 너무 너무 직업병이다.
Ligature. 이거 직업병이라고. 얘를 이제 여기다 고정시키는 거야?
머리 여기 나와 있잖아. 이거 하라고, 이 사람아. 이거 다 뜯으라 했잖아, 내가. <laughs> 끼울 생각부터 하고 다 뜯으라 했지, 내가. 근데 이거 잘 붙였다, 반대로.
그지?
머리부터 얘랑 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
보자. 응.
했어.
맞아, 됐네. 다음.
다음.
응, 거기 끼우면. 다음. 얘 백팩, 백팩이거든요. 다리.
이야, 이야. 이거 약간 전시하는 것 같아.
그 버전이야.
그럼 이거는 어떻게 세워놔?
거치대.
아, 아, 방패는 보관하는 데가 없어? 아.
<laughs> 설명서 안 보지?
<laughs> 이야, 이야.
바닥에 두고 이렇게 보자. 왜 이렇게 빡빡해? 근데 이까지 넣어야 되는데?
이거 아닌가? 아, 맞는데?
이 악물고 기운. 이거 맞아? 빼, 빼봐. 아, 맞기는 한데.
잘 안 들어가지.
응.
어?
어, 어.
야. 헤이.
다시 꽂아, 다시 꽂아. 음, 이렇게 둘까?
그래, 나쁘지 않아. 짜라란.
올! 네.
Not bad.
얘가 나, 얘가 나. 뭐가 나은 것 같아?
내가 봐야지. 잠깐만 기다려봐. 확실히 조립을 해둔 게 낫네. 이거는 약간 완성을 하다 만 느낌? 그리고 완성을 하다 만 것도 맞긴 해. 얘 때문에. 얘가 다 안 들어가죠? 우리가 뭔가 잘못했나? 모르겠다.
아니면 덜 넣었는데 힘을 줘가지고 부러질라 할 수도 있어.
근데 뭐 나쁘지 않아.
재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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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너무 재밌다. 나름 첫 시도치고는 나쁘지 않았지.
난 이게 더 마음에 들어.
기다려봐. 그러면 내가 좀 이거를 보관할 수 있게 니퍼 줘.
얘보다. 아니면 칼을 줄까? 이렇게 쓱 긁을 수 있게? 이게 너무 소재가 물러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다른 것보단 좀 뭔가 재질이 덜 딱딱한?
나? 근데 재질은 좋다.
그지?
나는 약간 어 맨질맨질해서 좋아.
맨질맨질해서 좋은 거지? 근데 얘네도 다 맨질맨질 하잖아.
약간 그리고 무광 느낌? 무광 느낌이어서 좋아.
어, 맞아.
예쁘다.
또 만들 것 같아?
불러만 불러 불러.
<laughs>
뭐 다음에 너희 집 올 때 한 번쯤은?
집에 왔을 때만.
<laughs> 그러면 내가
내가 피규어도 입문시켰는데 이것까지는 바라지 않아.
아 어제 쓴 돈 생각나니까 그 얘기는 꺼내지 말아줘. 너무 슬퍼지거든. 귀엽다. 나는 얘 귀엽네.
진짜? 바꾸자. 난 이게 더 좋아.
약간 대두장군 같고 귀엽다.
<laughs> 이게 더 귀여워. 이렇게 만들어둔 게 너무 귀여워.
이거 다리도 좀 이렇게 움직여지더라고.
맞아.
춤, 춤추는 거 같고 귀엽지 않아 이거?
조금씩 움직여. 딱 다리 옆으로 해둔 거?
어. 하나, 둘, 셋, 뛰어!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만족스러운가요?
귀엽네. 확실히 네가 만든 것 중에 얘가 제일 귀엽긴 하다.
그래. 내가 다 이런 귀여운 거를 만들어주려고.
아, 근데 재질이 진짜 신기하다. 말랑말랑해. 약간 이런 파츠도 그렇고 그냥 말랑말랑해.
아, 얘도 그렇고.
음.
아, 좀 그렇긴 해. 어, 어.
그래, 잘 부러진다니까 이거? 내가 부르려고 부른 게 아니야. 부러졌어.
다음에 또 나올 생각 있나요? 또 다른 거, 다른 거 만들러. 이거 대신 그때는 이제 네가 좋아하는 탁, 탁, 탁 할 수 있는 그런 거.
네.
<laughs> 조금 망설였다, 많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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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이.
오. <laughs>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럼. 중간에 초점 나갔으면 어떡해?
아. 에이.
근데 진짜 빨리 만든다.
그래, 이런 거는 금방 만들어.
응.
근데 이제 좀 어려운 거, 큰 거 넘어가면 좀 오래 걸리고. 이 정도는 그냥 뭐 똑딱똑딱 만드는 거지. 괜찮죠? 괜찮았죠?
사람들이 나 총 부순 거 보고 욕하는 거 아니야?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래도 잘 붙, 나름 잘 붙였잖아.
맞아. 단단해.
본드로 다시 붙였다는 거에 이제 된 거지.
아, 아, 왜 다리 뭐야.
아, 아, 뭐, 뭐.
당연히 벌리는 게 cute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 일부러 지금 다리 이렇게 해둔 거임?
그러면서 깜찍 싸잖아, 봐봐.
내가 이대로 전지해둘게. 안 건드리고.
오케이. 근데 보관할 데가 있어요? 죄송한데.
다리를 만들어 봐야지.
얘네도 다 조립이야?
아니, 얘네는 그 뽑기.
그냥 피규어지? 음.
귀엽지?
얘 너무 악당같이 생겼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악당 아니야, 이거?
악당 아니야. 그냥 건담. 얘다, 그지?
얘네가 딱 주인공이 탈 것 같은 애.
아, 끝. 왜, 왜, 왜 지금 이거 만들었다고 지쳤지?
지칩니다.
왜 지쳤지?
야, 이거 힘드네.
뭐가? 책상에 앉아있는 게 힘든 거 아닐까, 혹시?
맞아. 아무것도 없이 책상에 앉아있는 게 힘들어. 뭐 이게 진짜 이게 매체의 폐해요. 항상 유튜브 쇼츠 이런 거 도파민에 중독이 절여져 있다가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걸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야.
왜 이렇게 철학적으로 진지해졌냐? <laughs>
아, 갑자기 갑자기 현타가 오네. 내가 이 정도 집중력도 안 된다는 거에 현타가 와.
아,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빨리 다시 오셈. <laughs> 빨리 다시 오셈. 자, 다시 앉아봐. 하나, 둘, 셋.
야하.
야하.
타다. 짜란.
짜란.